선택받은 여자예요. 핫한 제가 좋대요.
플러팅 장난 아니다.
그거를 끼고 나서 비거리가 상승. 빠질 수가 없었죠.
대박. 진짜 리얼하게 별게 다 있어.
여자 필수템.
뭐. <laughs>
아, 이거 타임. 너무 그렇게 하시면.
안녕하세요. 골프하면 예지의 예지입니다. 오늘은 누군가 함께 시작하는 오프닝이라 다들 깜짝 놀라셨나요? 저희 골프하면 예지에서 가장 조회수 높은 컨텐츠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저의 왓츠인마이백 영상이었는데요. 구독자분들이나 대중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많이 궁금해하시는구나 싶기도 하고, 다른 프로 친구들은 어떤 소지품을 어떻게 구성해서 가지고 다니는지 궁금해서 저의 지인인 김세진 프로님을 모셨습니다. 자, 간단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프로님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언니의 학교 후배인 김세진 프로이고요. 지금 마곡이랑 청담에서 레슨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인스타에서 저를 아는 거는 이제 시그니처 포즈인 V로 많이 알고 있어요.
핫한 김세진 프로님인데 제가 이제 선배 찬스를 써가지고 저희 게스트로 모시게 됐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좀 많이 열어볼 것 같아요. 마침 라운드를 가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리얼한 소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저희도 이제 새롭게 준비하는 컨텐츠인 만큼 재밌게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그러면은 오늘 세진 프로님 가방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저희가 준비해달라고 한 거 다 가지고 오셨나요?
네, 제가 진짜로 내일 볼을 치러 가야 되는데 골프 리조트에서 하룻밤 자고 그다음 볼 치는 거여서 진짜로 제가 사용하는 걸 그대로 갖고 왔어요.
네네. 네네. 좋습니다. 뭐부터 볼까요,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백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좋습니다. 골프백이랑 클럽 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
네.
근데 채들이 어제 골프 시작하셨어요? <laughs> 너무 새 건데요? 무슨 일이죠? <laughs> 편하게.
스릭슨에서 선택받았어요. 선택받은 여자예요.
어떻게 선택받았어요?
제가 좋대요.
플러팅 장난 아니다. <laughs> 저희 채널 나오신다고 클럽을 풀세트를 새로 사신 줄 알았어요. 이제 막 비닐을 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깨끗해가지고.
<laughs> 이게 다 피팅했거든요. 스릭슨 채가 요즘 또 너무 좋잖아요. 핫한 채다 보니까 핫한 제가 빠질 수가 없었죠.
아니 근데 요즘 핫하다고 하면서 웨지는 그냥 순정이네요. 요즘 웨지도 막 이렇게 이니셜 받고 이런 거 많이 하던데.
타임. 왜냐하면 커스텀을 했잖아요.
아, 네네.
커스터마이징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려요.
아, 아, 이거 말고 이제 커스텀 한 게 올 예정이구나.
올 예정이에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고 있어요, 지금.
네.
헤드들도 다 일본에서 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모델명이랑 뭐 스펙 정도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ZXI 맞나요, 모델명? 요 모델들을 쓰고 계신다고 하는데 자세한 모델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스릭슨 헤드에서 보통 두 종류가 있잖아요. Shallow face, deep face가 있는데 저는 어드레스 했을 때 페이스가 더 좋아서 저는 딥 페이스로 골랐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샤프트는 또 아니지만 저는 샤프트는 또 드날리 골드 True Temper 샤프트를 쓰고 있어요.
그쵸.
그거를 끼고 나서 이 헤드와 함께 비거리가 상승.
벌써 재미없죠, 여러분?
자, 넘어가요. <laughs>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 아니니까. 클럽은 알겠는데 골프백에 뭐가 들어있는지 뭘 갖고 다니시나요?
아, 저는 일단 제 백을 보면 누가 봐도 제 백인 걸 티가 나요.
네. 네네네.
항상. 그래서 찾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저는 일단 name tag이 굉장히 많아요.
왜 이렇게 많은 거죠?
다 선물 받는 거예요.
뭐 하나 빠뜨릴 수 없다.
너무 소중해. 여기 제이는 빠졌는데 <laughs> 손이 진짜 사용하는 거니까.
리얼하고 좋습니다. 네. 네, 세인 씨? 네.
<laughs> 이것도 친구가 직접 만들어줬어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직접 만들어줬고 이거는 제가 그때 여자 골프웨어는 주머니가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주머니 볼 들어있어요. 볼이랑 티랑.
아, 저 말고 여기 보여주세요.
아, 볼이랑 티랑.
네. <laughs> 아니, 가리면 어떡해.
<laughs> 까꿍. 이렇게 볼 두 개와 티가 있어요. 티 높이 조절할 수 있는 티거든요.
<clears throat> 오, 볼에 그림이 있다.
얘도 마찬가지. 네, 이것도 스릭슨에서 이렇게 제 캐릭터를 넣어주셨어요.
<laughs> 이 사람들. 이거 뭐 홍보하러 나오셨어요?
아, 전혀 전혀. 다 무료거든요.
일반인도?
네.
오.
청담 퍼포먼스 센터 가시면 볼 사면 그냥 커스텀 무료예요.
네. 아, 진짜요?
너무 꿀팁이죠. 안 가면 손해.
백에서 이거는 진짜 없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 있어요?
지금 빼놨는데 원래는 여자 용품 있잖아요. 무조건 넣어놔요.
불시에 필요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여성용품이랑 그리고 진통제.
근데 인정. 맞아요, 맞아요.
여자 골퍼분들은 진짜 필요해요. 흰 옷 입었는데 갑자기?
끔찍하다.
그리고 갑자기 너무 아파? 이런 볼을 붙이잖아요. 집중이 안 돼.
그렇죠, 그렇죠. 다 열어봐도 되죠?
네, 다 열어봐도 돼요. 원래는 여기다가 우비를 넣잖아요.
이게 뭐야?
근데 요즘에는 좀 비 맞는 게 좋더라고요.
네? 흠뻑쇼?
네, 흠뻑수처럼.
다음 주에 계속 비가 온대요.
헉, 오토밤이다.
<laughs> 장갑이 엄청 많아. 손이 몇 개예요?
장갑 부자. 여름에는 땀나고 비 오잖아요. 그러니까 장갑 부자. 그리고 이거 버디하면 주는 거 아시죠? 아, 이제 모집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하나만 남겨놓은 거예요.
아, 최근에 받으셨구나. 아, 오케이.
하나만.
캐디분들이 우리 홀인원 하면은 막 이렇게 공 복주머니에 담아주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선물을 주시는 거죠. 이 티 고리랑 티 해가지고 그걸 받으셨대요.
이거 말고도 선물 많이 있는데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그치, 뭐. <laughs> 최근에 받은 거 미처 못 뺐다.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백은 얼추 다 본 것 같은데.
채가 중요하죠. <laughs> 채가 좋잖아.
자, 백 좀 치워주실래요? <laughs> 네.
<laughs>
자, 그 다음은 라운드 갈 때 카트에 가지고 나가는 파우치백. 이건 왜 안 떼는 거예요? 꽤 오래 쓴 것 같은데, 네, 택은 아직 붙어 있습니다.
사용.
<laughs> 열어봐도 되나요?
<laughs> 그럼요.
오, 진짜 리얼하게 별게 다 있어요. 영수증부터 라카.
거의 이거 모으는 사람처럼.
볼 지금 이렇게 막 다 막 난리 났고요.
네.
이게 뭐지? 아, 차키.
왜냐면 저희가 카트 탈 때 키 챙겨야 되니까.
가져가야죠. 가지고 나가야죠. 여러분, 저희 차키 가지고 나가야 된다고 했죠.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파우치인가요?
네, 파우치.
아이템 소개해주세요.
아, 이거는 이제 립 글로우인데 뜨거운 햇빛을 많이 받으면 입술이 건조해질 수가 있어가지고 수시로 발라요.
제품명이 뭐죠?
제품명이 디올 15번 체리. 요즘 이거에 너무 빠졌어요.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거 바르기 전에 바르시는 건가 봐요.
맞아요.
맥의 파우더 키스 리퀴드 립 컬러 987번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진짜 많이 사용해서 이제 거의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만큼 남았거든요.
몇 년 동안 이 색깔만 주로 쓴 것 같아요.
아, 시그니처 컬러.
네.
돈과 카드가 <laughs> 들어있습니다.
캐디피. <laughs> 캐디피.
오, 그쵸, 그쵸. 여분의 현금을 가지고 다녀야 마음이 편하니까.
맞아요.
꼭 이거는 그냥 인공 눈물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왜냐면 바람 불고 이럴 때 모래바람이 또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또 이제 렌즈 끼거나 또 라식 같은 거 하신 분들은 또 눈이 건조하니까 뭐 <laughs> 오케이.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뭐, 맞아요. 아, 이거는 또 <laughs> 지금 한여름이잖아요.
너무 이렇게 들었나요? <laughs> 뭐야?
<laughs>
찍찍이가 있었네.
네. 제가 또 내일 볼 쳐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또 좋은 게, 예, 까지 되고요.
귀에 걸어서?
그리고 또 이게 옆선을 보세요. 이거를 여자들이 꼭 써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 홈쇼핑 나오는
<laughs> 아니, 제가 파는 건 아니고.
파시는 거 아니죠?
<laughs> 왜냐면은 이렇게 얼굴 가리는 게 안 예쁜 게 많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안 예뻐서 못 쓰는 건데.
약간 진짜 밭일하는 사람처럼.
맞아요. 이렇게 있고.
그러네. 색깔도 약간 자연스럽게 피부톤이랑 어우러지고.
네. 맞아요. 저는 예쁜 게 다 좋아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위드엔젤 자선 골프 모임이 있거든요. 거기 가면 다달이 상품이 있어요.
응, 응.
왜냐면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기부에 참여해 주시는 거예요.
후원은 받았지만 어딘진 모른다.
너무 그렇게 하시면 <laughs>
<laughs> 오케이. 자, 나머지는 공이 들어있고, 이 뭐예요?
너무 귀엽죠? 이거 귀여워서 그냥 들고 다녀요.
아, 이거 볼 라인 그리는 거구나.
볼 라인도 그릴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똑똑 해가지고 딴! <laughs> 너무 귀엽죠?
대박. 어머.
이렇게 딱 얼굴도 있어요. 제가 또 캐릭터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봐요. 이런 거 다 선 스틱 아시죠? 이게 필수품이라니까요.
필수 필수.
저도 정말 찐이었던 거예요. 라비오토의 블루 세이프티 선 스틱을 쓰시네요. 라운드 중간에 쓰기 좋아요.
부드럽고,
그리고 티가 한 바가지가 있으시고.
<laughs> 엄청 많은데 뺐어요.
<laughs> 아, 이거 뺀 거예요?
네, 보여주고 싶은 것만. 너무 귀엽죠?
귀여워. 아, 이거 딱 티 높이에 딱 체크해 놓은 거구나.
체크해놓은 건 아니고 고정이에요. 그냥 귀여워요.
조절이 됐으면 진짜 신박했을 텐데.
아이디어 좋으신데?
카카오 보고 있나? 볼 마커가 왜 이렇게 많으신 거죠?
<laughs> 자꾸 생겨요.
사라져. 맞아. 맞아.
사라지고 어디 가면 또 있고.
혹시 모르니까 하나 챙겨 하면서 이렇게 야금야금 계속 쌓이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또 집에 가면 없어요. 쓰려고 하면 없어.
맞아. 맞아. 볼 마커가 종류별로 이렇게 있고, 실핀, 선캡 자주 쓰시나 보네요.
전 선캡만 써요.
아, 진짜요?
그래서 필요해요.
선캡이랑 머리끈들이 들어있습니다.
여자 필수템.
통에 든 게 진짜 편하긴 해요.
편의점에서 샀어요.
맞아, 맞아. 저도 편의점에서 샀어요. 먹을 게 없네요, 생각보다.
아, 먹을 건 다 먹었죠.
<laughs> 뭐 챙겨가세요, 먹을 거?
<laughs> 저는 먹을 거는 가리지 않고 다 챙기는데 요즘엔 좀 빵에 빠져가지고 좀 빵을 많이 챙겼고, 저는 입맛이 또 할매예요.
최애 빵이 뭔가요? 아, 어머, 어머.
<laughs> 단팥빵을 그렇게 챙겨요.
나 약과 이런 거 나올까 봐 걱정했죠.
<laughs> 약과도 쓰러져요.
<laughs> 어머.
너무 좋아해, 약과.
아, 약간 초콜릿, 젤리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좀 반전이긴 하네요.
<gasps> 네, 잘 안 먹어요. 네, 단팥빵 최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본 게임 가야죠.
더 어릴 때는 전국 2등.
그럼 진짜 힘들만 하다.
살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도 힘들거나 뭐 그러지 않은 거예요. 그럼 좀 아깝지 않냐 이렇게. 사랑해요.